여권법 시행령 제1조 목적. 이 영은 여권법에서 위임된 사항과 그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2조 여권의 규격 등. 1. 여권과 여권법 제14조 제1항에 따른 여권을 갈음하는 증명서의 규격은 가로 8.8cm, 세로 12.5cm로 한다. 2. 여권과 여행증명서 표지의 상단과 하단에는 한글과 로마자로 각각 대한민국 국호와 여권의 종류를 표기하고 표지의 중앙에는 나라 문장을 표시하되 법 제7조 제1항의 정보가 전자적으로 수록된 여권의 경우에는 국제민간항공기구에서 정하는 기준에 따라 정보가 전자적으로 수록된 여권임을 상징하는 표식을 표지의 하단에 추가한다.